자, 오늘도 올라 반갑습니다. 울싼카TV 권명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코란도 스포츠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그냥 코란도 스포츠가 아니라 더 뉴 코란도 스포츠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코란도 스포츠, 요즘에 캠핑이다 차박이다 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그런 차량이죠. 코란도 스포츠는 화물차로 분류도 돼 있어서 세금이 싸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승용 목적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 높은 실용성을 보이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때 이러시는 분들 꼭 나오죠. 뭐 코란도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이 차 미션 문제 많은 그 차 아이가? 예, 맞습니다. 맞는데, 하지만 14년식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비트라 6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고장이 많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8년식 이후 모델이라서 14년식 이후 모델 같은 경우는 5단 벤츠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아이고, 이제서야 차량 소개해드리네요. 얘 이름은 아시다시피 더뉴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익스트림 에디션 등급이고요. 18년 1월식 7만 킬로대 주행을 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교환 없는지 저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성능점검 기록부 나와주세요. 이엽. 자, 보시는 것처럼 무사고로 나오고요. 교환도 전혀 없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누유나 다른 점검 사항들도 양호 판정 받은 상태 좋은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외형은 밝고 화사한 느낌을 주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쪽을 보시면 문콕이나 기스 이런 큰 상처들은 전혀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차고가 높다 보니까 타고 내리실 때 좀 편하게 타고 내리시라고 이렇게 발판, 보조 발판 있고요. 깨짐이나 찌그러짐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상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 이상 남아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앞쪽 휠 같은 경우도 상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 후면부로 와봤는데요. 이쪽 가운데 부분 보이시나요? 은색 몰딩 부분. 이건 뭐고? 이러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익스트림 등급에만 들어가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뭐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희소성 가치는 있어 보이네요. <laughs> 자, 이번에 볼 것은 픽업 차량의 최대 장점, 바로 트렁크. 캠핑도 가고 차박도 가고 낚시도 가고 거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이곳저곳 가는데 비가 온다. 에헤이, 우리는 하드탑인데 걱정 없지요. 자, 이번에 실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는 깔끔한 맛을 살려주는 검정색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쌍용차를 보실 때 한 가지 팁, 단점이 있는데요. 이쪽 손잡이 부분을 보시면 지금 깨끗하죠? 근데 이 단점이 뭐냐면 녹듯이 흘러내리면서 가죽이 까지는 현상이 있어요. 이쪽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쪽 손잡이도 다 그렇고요. 그리고 이쪽 시트들도 까지는 현상, 같은 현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점 주의해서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시트 조절 스위치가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에요. 앞쪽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리고 뒤쪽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등받이 버튼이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 편을 보시면요, 차체 자세 시스템, 접이 미러, 그리고 핸들 열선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을 탑승해서 이렇게 핸들을 딱 잡아보면 프레임 바디 차량에 특유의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이 프레임 바디를 타보신 분들은 아, 그 느낌 나도 알지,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디오 스위치, 그리고 크루즈 기능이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 72,919km, 대략 4년 된 차량이 7만 km를 탔다. 픽업 차량인데 이거밖에 안 탔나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딱 알맞은 키로수죠. 자, 센터 fascia 쪽을 보시면 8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으로 변속을 하면 굉장히 빠르게 후방 카메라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시트 열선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고요. 조수석 시트 열선, 그리고 사륜 변경 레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 키인데 그냥 기존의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가 없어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더 뉴 코란도부터는 이렇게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 실용적으로 많이 바뀌었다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아봉 보시면 <laughs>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 기아봉 같은 경우는 2006년도 액티언 같은 경우에도 이 기아봉과 이렇게 레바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었다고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이 기아봉 같은 경우는 쌍용차의 고정픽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보이시나요? 이쪽 손잡이 부분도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2열 쪽 이쪽 손잡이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2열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적어서 컨디션 자체가 진짜 최상급이에요. 깨끗해요. 보이시죠? 자, 이번에 2열로 와봤습니다. 승용 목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하니 시트가 얼마나 편안할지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제가 2열에 이렇게 타봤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불편하진 않아요. 여기 뒤쪽이 막힌 타입이라서 픽업 차량이라서 등받이가 고정형이라서 불편하지 않겠나라는 생각했는데요. 배가 조금 있는 이런 제가 타도 많이 불편하진 않아요. 크게 불편하다는 느낌도 없고 이렇게 앉으니까 편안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승용 목적으로 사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18년식 더 뉴 코란도 익스트림 에디션 4륜 차량을 알아봤고요. 이 차량은 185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850만원. 자, 레저용으로 타시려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먼저 전화 오시는 분들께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달리는 울싼카TV 권명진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